자자자자, 어서들 들어와.
이야, 이 낡은 것 좀 봐라.
새로 바꿀 때도 됐지 않았어?
이거 화면 나오긴 하니?
아직 쓸만한데 바꾸긴 뭘 바꿔? 클로바, TV 좀 켜봐라.
네, 알겠어요.
응? 클로바, TV SBS 골프 틀어줘.
네, 알겠어요.
어? 아, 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이, 놀래긴. 클로바, 에어컨 좀 틀어줘.
네, 알겠어요.
어? 이거 뭐? 어?
야, 이게 어떻게 한 거야?
야, 이게 신통방통하다.
이런 거 처음 보지? 에? 이게 AI 리모컨이라는 건데 <laughs> 이거 하나면 신식가전 안 사도 신세대처럼 살 수 있다고. 필드나 한번 나가볼까?
필드?
클로바, 골프 모드.
스마트홈 동작을 실행할게요.
어서 와.
야, 이게 웬일이니?
이쪽으로 와. 오라고.
어? <laughs> 이게 아주 대단하구나.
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이제 10년 넘은 가전도 말 한마디로 더 편하게 쓰세요. U 플러스 AI 리모컨.